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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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내가 누군지 한번 맛을 보여줘야 되겠구만.
아, 야들 갈치밖에 안 먹네 요새.
예. 내가 누군지 알아!
이런 거 나온 거 아니에요?
사장님 고기 어디 떠돌아다니는지 체크하면서요. 고기 안 섞이게. 오늘 참치의 주인공. 자, 요번에도 참치를 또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지금 선장한테는 지금 엄청난 기대감을 지금 안겨주고 있는 그 초신성 뉴. 자, 혼자 참치를 낚아내는 그 엄청난 액션. 오, 아, 뭐야 이거. 사장님 dragon 같습니다. 사장님 이거는 물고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Dragon입니다. Dragon. 이야, 우와, 크다. Dragon이다 이거는. 이것도 야, 지금 면적이 안 보여서 못 찍겠어요 아직. 좀 천천히 하죠. 천천히 하죠. 히트, 알았어요. 2분도 못, 시간 끌어요, 뒤에. 야, 이제 거의. 와, 이거 면적이 안 보이네. 잠깐만. 아! 형님, 맛있는 부위라도 그냥 찔렀습니다.
그래서 오.
히트율을 위해서 그냥 어쩔 수 없었어요. 맛있는 부위라도 그냥 찔렀습니다, 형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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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앞에 또 히트.
히트. 이쪽부터 뜰 거예요.
오, 저쪽에?
이쪽부터 뜰 거예요. 떴어요. 아니. 안 떴어요.
오, 저 부활하셨네요.
네?
부활하셨네요.
오늘 한 마리 잡았죠.
우와, 씨. 우와.
이제 시작이 한참 걸려요.
사장님도 리니지 하시는 거예요? 부활 주문서를 먹은 거예요?
멀었어.
예.
떴어요.
떴어요. 이야.
확실히 사장님 제한이 빨리 되네요.
아다우! 어라우! 어라우! 어라우!
네.
지금 재배에서 히트율은 최고인데요.
아,
지금 한 번씩 자주 타서 랜딩률만 올리면 재배 초신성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지금 4대 천왕이 있는데 5대 천왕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요.
예, 히트율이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히트율이 끝내주는데요. 예! 아우! 아! 이 고기 떼고 있어봐요. 메탈 떼요, 알아서.
조심하세요.
예. 누구 랜딩이에요?
이제 떴어요, 떴어요, 아까.
예.
배터리 걸렸대. 이거 배터리 걸렸대요, 배터리. 배터리 걸렸어요.
예.
얼마나 많아.
우우우우. 내가 누군지 아네? 헐빈! 장천이야! 야, 이건 놓칠 뻔했네, 진짜.
아, 이게 진짜 재수다, 재수.
우와, 우와, 멋지다.
오, 놀래라.
오.
와, 빵 봐라, 빵. 와, 빵 좋네.
빵 좋네. 빵 좋네.
아이, 아, 이 새끼가 안 되네.
자, 또 누구, 누구, 누구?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오케이. 제가. 자, 장천이 나서겠습니다. 내가 누군지 알아!
야, 여기 중심이다.
예. 내가 누군지 알아! 헐빈! 장천이야! 저 드래곤이 보통 놈이 아니군. 내가 장첸이라 그랬는데 분명히 피하는 거 보니까. 아우! 와우! 와우! 와우!
오케이.
근데 제 스킬 봤죠? 메탈을 그냥 딱 뽑아드리는 이 엄청난 서비스.
이거 별로 좀 찍어줘.
이거고요. 아우! 히트, 와, 절단 났다, 와. 절단 났다, 와.